트럼프 대통령이 합법 신분을 부여하는 드림 법안을 지지하고 서명할 것임을 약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낸시 펠로시 민주당 하원 원내대표가 직접 이 같은 사실을 밝혀 초당적인 법안 추진이 실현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김주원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추방유의 폐지 이후 공화민주 양당의 상하원 지도부와 연이틀 회동을 가진 자리에서 서류미비 청년들, 이른바 드리머들을 구하기 위한 의회의 초당적인 법안 추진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낸시 펠로시 민주당 하원 원내대표가 직접 이 같은 내용을 밝혔습니다. 만약 법안이 통과되면 서명까지도 약속했다고 확인했습니다 president said he would he supports that he would sign it but uh we have to get it passed and that's our high priority when he called this morning i said thanks for calling this is what we need people really need a reassurance from from you mr president that um 트럼프 대통령과 양당의 지도부가 일단 드리머 법안 마련에 동의한 만큼 의회에서 법안 마련은 빠르게 추진될 전망입니다. 그렇다 해도 여전히 변수는 있습니다. 공화당 측은 이번 드림 법안을 다룰 때 국경 장벽을 포함한 국경 안전 강화 조치들을 추가하기를 원하고 있지만 민주당 측은 고려 사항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또 오바마 케어 폐지 무산 이후. 공화당이 최우선 입법 정책으로 내세우고 있는 세제개혁 역시 민주당의 협조가 필요한 상황으로 공화당이 드림법안과 세제개혁안을 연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 예상되고 있는 드림법안은 그동안 추방유예 대상자들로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에게 조건부 영주권을 발급하고 기간 안에 학교를 다니거나 미군 복무 또는 취업을 하면 정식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이 현재로선 가장 유력합니다. KBS 뉴스 김주원입니다.